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너지는 타워를 해봤어요. 이런 길은 처음이라 너무 무섭네요. 무너지는 타워라 그런지 길이 너무 어려워요. 와, 태초 마을이다. 다시 힘을 내 올라가 볼게요. 저 이제 이런 회오리는 고수랍니다. 사실 좀 전에 떨어져서 다시 올라왔어요. 사다리 타는 모습 너무 웃기지 않나요? 저 이만큼이나 올라왔어요. 신중하게 길을 살펴보고 가야 해요. 또 태초 마을로 갈 수는 없으니까요. 나한테는 너무 어려운 길이야. 안 돼. 겨우 살았네요. 다시 올라가 볼게요. 안 돼. 이걸 실수하다니. 오늘 로블 다 했네요.